오늘도 이렇게 너무 좀 아쉽, 어, 좀 경기력이 완전 좋아 보이는 느낌이 아니었던 것 같아서 그게 좀 많이 아쉽고, 예, 팬분들한테 죄송한 마음뿐입니다.
어, 경기를 이제 져서 분한 것 같고요. 네, 다음 경기는 꼭 이기고 싶은 마음입니다.
초반에 뭐 유리하게 갈 수 있었던 부분들에서 조금 실수가 나와서 이제 상대에게 좀 많이 유리한 점을 주고 시작해서 좀 많이 불리해진 것 같습니다.
어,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래도 상대보다 못해서 진 것 같습니다.
어, 뭐 사실 어떤 방식의 피드백보다는 이제 좀 숙소에 돌아가서 다 같이 리플레이를 보고 이제 선수들도 다 같이 이제 항상 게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의견을 많이 서로 나눠가지고 좀 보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직은 맞다고 생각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하고 있는데 좀 실수가 안 나왔을 때의 상황까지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디테일하게 좀 같이 리플레이 봐야 나올 것 같습니다. 뭐 지금 당장 확답 드릴 수 있는 거는 없는 것 같아서 이번, 이번 인터뷰에서는 좀, 네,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다른 거보다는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민지, 캐스팅 선수 같은 경우에는 좀, 어, 퍼펙트 선수에 비해 조금 더 적극적인 콜을 많이 한다 정도로, 예, 꼽고 싶습니다. 남은, 남은 시간 다시 준비 잘해서 다음 경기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
남은 시간 준비 잘해서 다음 경기는 꼭 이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